그러니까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만 잘 알아도 우리가 구원받는 데는 전혀 지장 없다 그랬죠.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만 잘 알아도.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 보면 뭐라고 나와 있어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다. 내가 죽었단 말이에요? 안 죽었단 말이에요? 죽었단 말이에요. 내가 죽어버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드리신 주신 하나님의 아들의 믿음. 그 하나님의 아들이 나를 위해서 주셨으니 그의 믿음으로 내가 살리라. 왜? 내가 죽었으니까. 그러니까 내 믿음이 아니고 예수의 믿음으로 하면 살면 가능하다는 거지. 그러니까 사랑도 네가 네, 네가 네 주장대로 사랑할 수 있는 것은 없다는 거야. 안 된다는 거지. 인간은 그렇게 사랑할 수 있는 게 아니다. 사람마다. 그런데 하나님의 사랑이 들어오면, 근데 그건 가능하다. 하나님의 사랑이 들어오면 가능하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마음속에 뭘 가지고 있었냐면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과부가 지나가니까 과부가 아들이 죽, 아, 과부가 아들이 죽었네. 그러니까 너무 불쌍한 거예요. 그래서 울지 말라고 하고 그냥 내가 살려, 살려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죽은 자를 보면 괜히 살려주고 싶은 마음이 막 생기는 거예요. 어. 여러분, 죽어가는 영혼들을 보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우리가? 죽어가는 영혼들을 보면 그 살려주려고 하는 마음이 있어야 되겠죠? 어떻게 해야지 살아요? 그 죽어가는 영혼들은? 죽어가는 영혼들은, 죽은 영혼들은 왜 죽은 거지? 뭐가 없어서 죽은 거지? 뭐가 없어서 죽은 거예요? 생명이 없어서 죽은 거죠? 그러면 생명이 없다는 말은 뭐가 없다는 말? 말씀이 없다는 말, 생기가 없다는 말이에요. 하나님의 호흡, 하나님의 말씀이 없다는 말이거든요. 그럼 하나님의 말씀이 없으니까 죽은 거예요. 그럼 그 사람들한테 뭐만 주면 살겠어? 응, 말씀만 주면 살잖아요. 그러니까 죽은 영혼들에게는 말씀을 주면 사는 거야. 그게 요한복음 오 장 이십오 절의 말씀이란 말이죠. 어, 죽은 자들에게 말씀이 들려질 때가 오나니 그 말씀을 들으면 살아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뭐냐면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귀 있는 자가 들어. 그래서 성, 생기가 들어가는 거예요. 생기가. 생기가 들어가면 이게 호흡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날마다 날마다 우리가 어, 뭐, 뭐 먹고 사는 게 있는데, 뭐 먹고 살려 날마다? 날마다 뭐 먹어요, 여러분?
빵 먹어요? 밥. 밥 먹고 빵 먹고 그러죠. 날마다. 그러면 날마다 빵이나 밥을 안 먹는 사람 어떻게 될까요? 날마다 죽죠? 그러면 어제 그 한, 한 달 전까지는 먹었어요. 근데 한 달 동안 안 먹었어요. 어떻게 될까요? 음, 뭐 죽었든지 하여튼 뭐 죽으려고 하든지 뭐 이렇게 되겠죠. 어, 하긴 사십 일 금식 기도하는 사람들도 있으니까. 그러면 어, 한, 한 일 년을 안 먹었다고 생각해 보세요. 뭐 어떻게 될까요? 어휴, 벌써 이제 어디 가 있겠죠, 그죠? 예, 그러니까 이게 밥은 언제 먹으라고 돼 있는 거예요? 밥을 성경에서 보면 언제 먹으래요? 밥은. 예, 날마다 먹으라 그러죠? 날마다. 매일의 양식을 날마다 먹어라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면 여러분, 어, 어제까지 숨 쉬었어. 어제까지. 그럼 오늘, 오늘 숨 안 쉬면 어떻게 돼요? 오늘 하루 종일 숨 안 쉬면 어떻게 될까요? 죽죠. 그럼 오늘 숨 쉬어야 돼, 안 쉬어야 돼? 쉬어야 되겠네? 어, 지금 숨, 숨 쉬어요, 안 쉬어요? 지금 쉬어야 되겠네요? 어, 그러면 한 시간 전에는 숨 쉬었어요, 안 쉬었어요? 그럼 한 시간 전에 숨 쉰 거를 지금 끌어와서 지금 숨 쉬는 거예요? 아니면 새롭게 숨 쉬는 거예요? 새롭게 숨 쉬는 거예요. 내일 숨 쉴 거를 오늘 지금 숨 쉬는 게 내일 숨 쉬는 거예요? 아니면 이게 지금, 지금 숨 쉬는 거예요? 지금 숨 쉬는 거예요. 어제 거는 어제 숨 쉰 거고 어제 거를 끌어다가 오늘 또 다시 숨을 쉬는 게 아니잖아요. 오늘 거를 내일 숨 쉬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죠? 네. 그러니까 숨은 어떻게, 어제 건 어제 쉬는 거고 오늘 건 오늘 숨 쉬는 거고 내일은 어떻게, 내일 또 숨을 쉬어야 돼. 그죠? 내일은 아직 안 왔으니까 숨을 쉴 것이다 라고 돼 있고요. 지금은 숨을 쉬어야 되는 거고요. 어제까지는 숨을 쉬었다라고 되는 거죠. 그 숨 쉬었다고 해서 여러분이 어제까지 살았다고 해서 오늘은 숨 안 쉬어야지. 어제까지 숨 쉬었으니까. 아우, 내 숨 쉬느라고 힘들었어. 오늘은 숨 쉬지 말자. 피곤하니까. 그럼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죽겠죠. 어, 그러니까 죽는 건 간단하더라고요. 죽는 건 간단해. 뭐 어떻게 하면 간단, 어떻게 하면 죽어요? 숨 안 쉬면 죽는 거예요. 또 먹지 않으면 죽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한 한 달 전에 먹은 거하고 지금 먹는 거하고 어떻게 해야 돼? 한 달 전에 먹은 거 가지고 그 영양분으로 오늘도 살아요? 그렇지 않죠. 예, 그러니까 한 달 전에 먹은 거는 한 달 전 거고 오늘 먹는 거는 오늘 먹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먹는 거를 어떻게 날마다, 그것도 하루에 뭐 두 끼 먹으면 건강하다는 사람도 있고 꼬박꼬박 세 끼를 먹어야 건강하다는 사람도 있어요. 어떤 사람은 그것도 모자라 다섯 끼를 먹는 사람도 있다 그럽니다. 어, 중간중간에 한 번씩 더 먹어줘야 돼서 어, 하루에 다섯 끼를 먹는 사람도 있다는 거예요. 어쨌든 그렇게 먹는, 먹는 게, 어, 자기가 이제 먹는 게 자기 왜 먹는 거예요? 먹는 게.
음, 살려고 먹는 거예요. 살려고. 그죠? 그런 영양분이 내 속에 들어가야지. 사람이나 동물이나 식물이나 똑같이 필요한 게 있어요. 뭐가 필요해요? 먹는 거, 영양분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또 뭐가 필요해요? 예, 물이 필요해요. 물. 식물이나 동물이나 사람이나 다 똑같이 영양분 먹는 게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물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또 뭐가 필요해요? 숨 안 쉬어요? 예, <laughs> 다 식물이나 동물이나 사람이나 다 똑같이 숨 쉬어요. 예, 공기가 필요합니다. 또 뭐가 필요해요? 사람이나 동물이나 식물이나 다 뭐가 필요해요? 햇빛, 햇빛이 필요해요. 그러니까 이거는 똑같이 다 필요한 거야. 먹는 영양분, 그리고 물, 그리고 공기, 그리고 어, 햇빛. 이거는 다 똑같이 필요해요. 그런데 사람만 특별히 필요한 게 있어요. 그게 뭘까? 다른 동물들은 다, 동물이나 식물은 그냥 본능적으로 하나님이 그냥 창조한 대로 그대로 살면 돼요. 근데 사람들은 뭘로 살아야 돼? 말씀으로 살아야 되는 거예요. 말씀으로. 그러니까 요것만 달라요. 사람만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와야 돼. 생기가 들어와야 이 모든 내 속에는 영양분이나 또는 물이나 공기나 햇빛이나 이 모든 것들을 다 조절해요. 우리의 몸의 모든 유전자나 뭐 디엔에이나 뭐 세포나 이런 것들을 다 생기가 들어와서 나를 주장한다는 거지. 그죠? 예, 그러니까 사람만 생기가 필요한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필요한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람이 하나님 말씀이 안 들어가면 다른 게 다 있는데도 동물과 식물과 똑같은 거예요. 다른 게 다 있으면 똑같이 동물하고 식물도 다 똑같이 그렇게 먹고 살잖아요. 그런데 사람만 특별히 다른 게 있는데 사람은 영의 동물이기 때문에 영이 들어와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영이 들어와야 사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하나님 말씀을 들으셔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들어야 여러분이 치료되는 거고 여러분 몸이 건강해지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이 들어가야 그게 생기, 그게 여러분의 생명이니까 그 생명이 여러분을 주장해야 된단 말이에요. 식물과 동물도 똑같이 먹고 살아요. 공기도 먹어야 되고 물도 먹어야 되고 먹, 어, 먹을 거 영양분도 먹어야 되고 햇빛도 쬐야 되고 다 똑같이 식물 동물 똑같은데 사람만 달라. 사람만 생명이라는 생기가 들어와야 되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으로부터 우리에게 들어오지 않으면, 말씀이 들어오지 않으면 우리는 동물과 식물과 똑같아요. 사람이니까 만물의 영장이잖아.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사람들이잖아. 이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사람들은 반드시 하나님의 영이 우리 속에 들어와서 나를 살려야 된단 말이에요. 어, 그러니까 죽은 자가 되지 않고 살아나는 자가 된다는 말은 뭐가, 뭐가 다른 거예요? 동물하고 식물하고 뭐가 다른 거예요, 우리가?
말씀이 있느냐 말씀이 없느냐에 따라서 다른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말씀이 있으면 살아있는 자고, 하나님 안에서 볼 때 말씀이 없는 자는 죽은 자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러니까 말씀이 없는 자에게 하나님은 뭘 주고 싶을까? 근본적으로, 그러니까 본능적으로 하나님은, 하나님의 본성은 뭐라고요? 하나님 본성은 사랑이라고. 사랑이니까 하나님은 본성적으로 불쌍히 여기면서 뭘 주고 싶어해? 이 사람이 죽은 사람, 죽, 죽어가는 사람, 동물과 같은 사람, 식물과 같은 사람을 뭐, 뭐 주고 싶어해? 말씀을 주고 싶어 한다고요. 생기를 주고 싶어 한다고. 그게 본성이라고, 하나님의 본성. 그래야 이 사람이 살아나니까. 죽은 자가 살아나야 되잖아. 과부의 아들이 죽었잖아요. 그러면 여러분과 저는 뭐예요? 만약에 하나님 말씀이 없으면, 호흡이 끊기면 그게 죽은 거잖아. 호흡이 끊기면 죽은 거예요. 먹을 게 딱 끊기면 죽은 거잖아. 물이 딱 끊기면 죽은 거잖아. 다 말씀이잖아. 하나님의 호흡이 끊기면 죽은 거잖아. 공기를 갖다가 한 시간만 안 쐬면 죽은 거잖아. 우리가. 다시 말하면 하나님으로부터 호흡이 내려와야 된다는 말이에요. 계속 호흡이 있어야 되는 거고, 하나님의 양식이 계속 있어야 되는 거고, 하나님의 생명이 계속 내 속에 있어야 내가 살아가는 거란 말이에요. 내가 살아있는 자가 되려면. 근데 호흡이 끊겼어. 죽은 거죠. 그러면 주님께서 과부의 아들과 우리와 똑같다는 거죠. 그죠? 과부의 아들과 우리와 똑같으니까 예수님은 본성적으로 우리를 어떻게 하고 싶을까? 우리를. 야, 그럼 너 병 걸려. 너 영이 병 걸려. 너 혼이 병 걸려. 영이 병 걸려. 그러니까 주님은 어떻게 하실까? 그 장례식을, 어? 그 관을 딱 세우고 살려주고 싶단 말이야. 그게 뭐예요? 말씀을 듣게 하고 싶은 거야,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말씀을 막 주고 싶은 거야. 생기를 막 불어넣어주고 싶은 거야. 여러분에게 생명을 주고 싶은 거야, 이게. 그러니까 죽어가는 자에게, 죽은 자에게 생명만 주면 살 것 같으니까. 몸도 치료받을 것 같으니까. 주님은 여러분에게 생기를 안 집어넣어주면 여러분이 살 생명, 소망이 없다는 걸 알아요. 그래서 우리는 사람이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먹고 살아야 되거든. 하나님의 사랑을 먹고 사는 하나님의 사랑 안에는 근본적으로 우리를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있다. 우리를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있으니까 주님은 우리를 치료하고 싶어 하신다. 여러분이 아, 병 언제 났을까? 병 그런 고, 보세요. 아, 나 병 언제 났을까? 아우, 나 병 언제 났지? 왜 이렇게 병이 안 나서, 왜 이렇게, 아우, 나 왜 이렇게 병이 안 나서 막 고민 고민할 때가 있었지, 그죠? 육이오 딸도, 응? 육이오 딸내미가 하, 거의 쓰러져 있다시피 막 헤매고 이렇게, 어? 헤매이라 이렇게 하면서, 어? 교회만 오면 그냥 막 책상에 누워가지고 어, 막 죽겠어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막 이렇게 한, 보신 사람들은 알 거야, 그죠? 어, 싹 나섰습니다. 싹 없어요. 갑자기 순식간에 싹 없어요.
이게 하나님의 호흡, 하나님의 생기가 들어가니까 그냥 싹. 하나님은 본성적으로 뭘 하고 싶어 하니까? 치료해주고 싶으니까. 자, 보세요. 어떡하지, 어떡하지? 아, 왜 이렇게 난 안 낫지, 안 낫지, 안 낫지? 하나님 언제 낫게 해줄 거야? 하나님 언제 낫게 해줄 거야? 그런 고민을 하는 그 고민 때문에 더 아파. 그런 고민과 염려는 누구한테 맡겨야 돼? 또 지나가는 개라고 하지 말고, 그런 건 여러분의 욕심이나 미움이나 여러분의 자존심이나 이런 것들은 지나가는 강아지한테나 주라고 했던 거고, 여러분 그 막 그 고민, 근심, 걱정, 염려 이런 건 다 누구한테 맡기라고? 주님께, 주님께 맡기라고. 그런 건 주님께 맡겨놓고 그냥 마음 편안하게 해야 주님께서 더 낫게 해주죠. 염려와 근심을 주님께 다 털어놓고 다 함께 차차차 이러는 거죠. 그럼 주님께서도 더 빨리 낫게 해주신단 말이야, 우리를. 어. 그러니까 염려를 자꾸, 아, 왜, 왜 이렇게 안 낫지? 이런 염려. 언제 낫게 해주지? 하나님 낫게 해주는데 왜 이렇게 빨리 안 낫게 해주지? 이런 염려, 근심. 이게 또, 또 고민이 되는 거야, 이게. 그러니까 고민이 있고 염려가 있고 이런 그 신경 쓰여가지고 병이 났는데, 근데 그런 고민을 또 하고 있는 거야. 언제 낫게 해주지? 왜 이렇게 안 낫지? 이런 고민을 또 하고 있는 거야. 어? 그러니까 그런 거를 주님께 맡겨놓고 이거는 마음을 비워야지, 마음을 편안하게 해야지 낫죠, 오히려. 하나님께서 그래야 더 치료해주지. 주님께 다 맡기라니까요. 주님께 다 맡기라고. 모든 염려와 근심을 너희가 주님께 맡겨라. 너희 기도하는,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아뢰라. 조금만 몸이 좀 편안해지면 막 감사란 말이에요. 아, 주님 감사합니다. 그러면 더 크게 낫게 해줘. 또 감사합니다. 아, 주님 감사합니다. 그러면 더 크게 낫게 해줘. 주님 감사합니다. 그냥 낫게 해줘, 다 그냥. 감사하니까, 자꾸 감사하니까, 염려와 근심을 주님께 맡기고 조금만 괜찮으면 감사하니까, 이 사람이. 근데 조금만 좀 덜, 이게 예를 들어 이만큼 병이 있었는데 엄청 아팠는데 엄청 아프게 됐어. 근데 아, 이만큼 아파 나 이만큼 또 이러면서 엄청 이만큼 이만큼 아, 그 아파 나 엄청 아파. 또 이만큼 이렇게 아우 나 아파 이런단 말이에요. 그럼 아니 지금 여기서 이만큼 이만큼 엄청해서 엄청 엄청해서 엄청 엄청 이렇게 해서 엄, 엄청 이렇게 됐거든. 아니 그런데 왜 이걸 감사 안 하냐고, 여기까지 온 거를. 그렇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엄청 아 이러면 또 이만큼 또 그런데 아 어머 이거는 어어 이게 또 다시 엄청 이렇게 되는 거야 이게.
조금만 줄어들면 말이에요. 아, 감사합니다 주님. 주님께서 저에게 이렇게 하셨습니다. 주님이 이렇게 일하셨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그러면 확 줄어들어요. 확 줄어. 주님, 주님 감사합니다. 확 줄어들고 이러는 거야. 감사가 마귀가 틈타지 못하는 길입니다. 마귀가 틈타지 못하는 것은 감사밖에 없어요. 마귀란 놈이 꼭 못하는 게 하나 있어. 그게 바로 뭐냐면 감사야. 마귀가 지긋지긋하게 못하는 거 하나 있는데 그게 감사야. 여러분, 조그만 일에도 감사하면 하나님이 큰 것으로 갚아주십니다. 그래서 감사하셔야 돼. 진짜 막 찬양하게 돼서 감사합니다. 기도하게 되어서 감사합니다. 새벽 예배 나오게 돼서 감사합니다. 저녁 예배 나오게 돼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예배 드리게 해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읽게 되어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호흡을 하게 돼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이 숨을 쉴 수 있도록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호흡으로 호흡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양식으로 내가 배불리기를 원합니다. 이게 다 얼마나 감사하냐 이 말이에요. 그러면 하나님이 더 큰 감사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신다는 거지. 하나님이 치료하십니다. 왜? 하나님은 근본 마음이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다고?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있다고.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있는 그 안에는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있다고요. 그래서 죽은 자를 보면 꼭 살리고 싶어 한다고 하나님이. 소경을 보면 꼭 눈 뜨게 해주고 싶고, 지나가다가 지나가다가 소경인데 예수님을 만났는데 눈 안 뜬 사람 봤어요, 못 봤어요? 성경에서. 소경인데 예수님 지나가다 만났는데 소경이, 응? 소경이 예수님 만났는데 눈 안 뜬 사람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예수님은 만났다면 소경은 눈 떠야 돼. 만났다면. 나병 환자가 예수님 만나면 곧, 아니 혹시 예수님 지나갈 때 딴 데 있었으면 몰라. 그러면 뭐 안 낫게 했을 수도 있죠. 뭐 예수님 막, 막, 막 그냥 기를 확 불어넣어줘가지고 막 저쪽에 있는 막 그냥 나병 환자도 막 그냥 한 백 킬로미터 막 밖에 있는 나병 환자도 막 나섰더라 뭐 이런 얘기 없으니까 성경에. 예수님이 지나가는데 나병 환자가 있으면 무조건 낫는 거예요. 만나기만 하면. 만나기만 하면 왜? 예수님 마음속에는 근본적으로 뭐가 있다고? 사랑의 마음이 있으니까 불쌍히 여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냥 낫게 해주고 싶은 거야. 만났다면 낫게 해주고 싶은 거야. 여러분, 말씀으로 함께 하시는 하나님, 지금도 성령으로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각자 여러분 안에서 같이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지금 여기에서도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 그 말씀이신 주님은 여러분을 다 낫게 하시기를 원하신단 말입니다. 여러분, 다 낫게 하길 원하시죠. 주님의 마음, 근본의 마음이 그런데 말이에요. 아, 왜 안 낫게 해주지? 안 낫게, 난, 난 안 낫게 해주는가 봐. 하나님이 딴 사람 다 사랑해도 난 안 사랑하는가 봐. 이게 뭔 말이에요? 예수님 어떻게, 예수님 만났는데도 소경이, 지나가다 예수님 소경 딱 만났어요. 소경이 예수님 딱 만났어요. 그러니까 소, 소경이 예수님 딱 쳐다보고서 못 본 채 하고 그냥 지나갔다. 원래 소경 못 보니까 예수님을 <laughs> 지나갔는데 딱 마주쳤는데 소경은 예수님 못 보잖아. 그러니까 예수님 지나가다가 자기 봤나 안 봤나 딱 보고서 못 봤지? 그럼 살짝 소리 안 내고 살짝 지나가. 이렇게.
안 낫게 해주려고. 그럴 리가 있나요, 예수님이? 안 그래요. 지나가다가도 뒤에서 소리 지르면 그냥 쫓아가서 만나서 고쳐주신 예수님이야. 이해가 됩니까? 주님은 근본적으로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이란 말이에요. 우리의 몸을 치료해 주시길 원하시는 예수님이고 우리의 영혼을 치료해 주시길 원하시는 예수님이란 말이에요. 근본적으로 불쌍히 여기시는 예수님이라고. 그러니까 과부의 아들이 죽었다 그러니까 불쌍히 여기는 거야. 낫게 해주고 싶은 거예요. 살려주고 싶은 거예요. 그게 그분의 본성이니까. 하나님의 본성이니까. 그거를 이 불쌍히 여기사 울지 마라 그렇게 말한 거죠. 불쌍히 여기사. 누가복음 칠 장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주께서 과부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울지 말라 하시고 그렇게 얘기해요. 과부의 아들이 죽었으니까. 과부의 아들은 과부나 마찬가지거든요. 과부는 자기의 생명과 마찬가지예요. 이 아들이 자기의 생명인 거예요. 자기의 생명이 죽은 거예요. 과부의 아들은 과부의 남편과 같은 자예요. 과부의 전부란 말이에요. 이해가 됩니까? 그랬더니 예수님을 만나니까 예수님 어떻게 해? 너의 전부를 잃었구나. 너의 전부를 잃었구나. 어떨 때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죠. 하, 모든 걸 내가 다 잃은 것 같습니다. 이런 사람 있죠, 그죠? 사실 좀 있긴 있어요. 남은 게 있는데 어, <laughs> 다 잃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아마 제 과거를 아는 사람은요, 진짜 다 잃어, 잃어버렸다는 말이 무슨 말인지 저를 과거를 아는 사람은 다 잃어버렸다는 게 뭔지 알 거예요. 내 과거를 아는 사람은요. 나는 다 잃어버려 본 사람이에요. 왜, 왜 다 잃어버렸냐면 돈 다 없죠. 돈 다 이제 그 다음에 어, 내가 이제 어, 가정도 교회도 다 잃어버렸죠. 그리고 내 몸에 병이 났단 말이에요. 몸에 병이 나니까 다 잃어버리죠. 왜냐하면 몸에 병이 나서 죽는다는 진단을 딱 받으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그렇게 되면 자녀가 뭐 필요 있겠어요? 옆에. 그죠? 자녀가 어떻게, 내가 어떻게, 내가 책임지려고 내가 붙들고 내가 키우려고 했는 건데 내가 병들어 죽게 생겼는데 나 죽으면 이제 누가 키우지? 나보다, 나보다야 잘 키우겠다, 아무나 키워도. 이렇게 생각이 들어오더라고요. 왜냐하면 내가 죽는다고 그러니까. 음. 그러니까 다 잃어버리는 거죠. 모두 다 다 놓는 거예요. 이제 하나씩 하나씩 다 놓는 거예요. 아, 그래, 다 놔도 되겠구나. 음. 하나님이 데리고 가시면 가야지, 이런 마음이 온단 말이에요. 그리고 다 잃어버린 거지 뭐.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 앞에 막 울면서 울면서 기도하려고 한 게 아니라 그냥 기도하는데 눈물이 나와. 뭔 눈물이 나오냐면, 하나님, 제가 가진 게 뭐가 있어요. 근데 그게 그냥 하나님한테 그냥 하수연하듯이 한번 얘기하는 기도가 아니야. 이건 진짜 가진 게 하나도 없는 거야. 내가 그냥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는 거고, 무릎 꿇고 주님, 제가 무릎 꿇는 거 이거 하나, 가진 거 이거 하나, 제가 가진 거 하나도 없어요. 하나님, 남은 거 하나도 없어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과부의 아들이 죽었어요. 이 과부한테는 지금 전부예요. 모든 게 잃어버린 거라고. 그러니 이 여자가 얼마나 슬프겠냐고. 이 과부의 그 심정이 나는 이해할 것 같아. 난 이해할 것 같아. 다 잃어버려 봤으니까 나 이해할 것 같아. 전부를 다 잃은 거예요. 예수님이 나타나서 불쌍히 여기는 거야. 그런 사람에게는 불쌍히 여겨. 다 잃어버려 본 사람, 다 잃어버리는 사람, 주님이 불쌍히 여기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아들만 살려주면 어떻게 돼? 아들만 살려주면, 자, 아들을 살려주면 어떤 현상이 벌어진 거야? 응? 아니, 아들 살려주면 그걸 뭐라 그래? 부활이라고 그러잖아, 부활. 응? 그러면 아들을 살려줬다? 그럼 부활했어. 그럼 이 아들 살려준 아들은 누구 아들이요? 응? 누구 아들이요? <laughs> 살려준 아들은 누구 아들이요, 이제? 그 전에는 과부의 아들이었는데, 응? 과부의 남편의 아들이잖아. 그렇죠? 그러면 이제 예, 예수님이 이 아들을 살려줘서 그럼 누구 아들 되는 거야? 예수님의 아들 되는 거야. 이해가 돼요? 예수님의 아들 되는 거야. 그러면 누구의 씨인 거야? 예수님의 씨인 거야. 예수님의 씨면 과부의 남편은 누구야? 예수님인 거지. <laughs> 예수님의 씨를 받은 거잖아요. 지금 부활했다면 생각해 보세요. 죽었는데 예수가 씨를 줘서 이가 살아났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면 예수가 씨를 주니까 이게 살아났으니까 예수의 씨란 말이에요. 예수의 아들이 됐단 말이죠. 그러면 예수가 아버지가 된 거고요. 그죠? 그럼 예수가 아버지가 됐으면 그 과부는 뭐가 된 거예요? 예수의 부인이 된 거죠. 이해가 돼요? 그러니까 이 과부한테는 아들만 살려주면 뭐가 되는 거야? 전부를 다시 주는 거야. 이 과부는 전부를 잃었는데 다시 전부를, 새로운 전부를 주는 거예요. 자, 여러분이 완전히 여러분이 다 파괴가 될 때 여러분의 것을 새롭게 다 하늘에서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란 말이에요. 이 땅에서 모든 옛 예루살렘을, 옛 예루살렘을 여러분이 다 파괴가 될 때 여러분 자신을 다 파괴시키면 하늘의 것으로 여러분에게 새롭게 만들어 주시는 분이란 말이에요. 옛 성전을 파괴시키면 하늘나라의 새 성전을 주시는 분이라 이 말입니다. 과부의 아들이 죽었더니 예수님께서는 과부의 아들을 다시 살려서 자기의 씨를 주어 자기의 아들로 만들고 과부는 자기 아내로 만든다는 거지.
이해가 됩니까? 이건 영적인 얘기, 또 진짜 뭐 또 과부가 또 예수님의 부인이에요 또 뭐 이런 물어보고 또 그러지 마시고, 우리도 다 예수님 부인이야. 우리도 예수님 부인이야. 그래서 너 부인하고 오라는 거 아니야. <laughs> 너 부인하고. 자, 예수님, 예수님이 어떻게 했다고 이 여자를 볼 때 불쌍히 여겼다. 어, 어떤 여자니까? 다 잃어버린 여자니까 불쌍히 여겼다.